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백지영은 내일은 국민가수 프로그램의 인터뷰에서 장민호를 언급했다. 그 말에 대해 장민호가 뭐라고 했을까? 그는 유감을 표했다. 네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은 국민가수는 오는 10월 14일 TV조선을 통해 2회를 방송됩니다. 탑6에서는 이찬원만이 수험생들의 멘토로 프로그램에 합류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적을 비교해보면 이찬원이 장민호에 비해 다소 열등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탑6의 팬들은 이찬원의 노력과 재능을 부정한 적이 없습니다. 방송에 앞서 심사위원들은 언론과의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기자는 발라드퀸 백지영에게 이번 방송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었습니다. 발라드퀸은 솔직한 성격으로 한국 음악에 새로운 음악적 재능이 필요한 시기에 나온다. 하지만 장민호의 참여가 있다면 새로운 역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대답은 모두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장민호는 백지영 선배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장민호는 내일은 국민가수에 참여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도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제작진은 장민호에게 초대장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콘서트와 다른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어 장민호가 동시에 행사에 참여하기가 어려웠다고 전했습니다. 10월 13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는 홍현희가 구미호 사냥꾼으로 등장했습니다. 장민호, 영탁 등이 홍현희의 물오른 미모에 깜짝 놀랐습니다. 지바이어 체험까지 숙제를 모두 마친 뽕패밀리는 의문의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제작진이 건넨 지바이어 체험 전 찍은 사진을 본 뽕패밀리는 꼬리가 생긴 사진에 놀랐습니다. 이찬원은 구미호인가? 도대체 꼬리가 어디서 나왔나 라고 물었지만 제작진은 우리는 없는 것 찍었는데 라고 잡아뗐습니다. 그때 갑자기 연기가 밀려오면서 홍현희가 등장했습니다. 홍현희가 구미호 사냥꾼이라고 자신을 소개하자 장민호와 영탁은 왜 이렇게 예뻐졌어? 라고 놀랐습니다. 붐도 홍현희 얼굴에 주먹을 갖다 대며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졌나 고 반응했습니다. 앞서 홍현희는 운동과 식단 관리로 16kg을 감량했다고 밝혀 화제를 모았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